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문세 씨의 명곡 중에서 옛사랑이라는 곡을 타브악보를 보면서 영상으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트로와 곡 반주 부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키는 A키가 되겠고요. 그리고 인트로는 한마디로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반주 부분으로 연결이 되고요. 네, 그리고 반주 부분부터는 기타가 3대가 들어가는데 우선 잘 들리는 기타 한 대로 표현할 수 있게끔 잘 들리는 기타 위주로 편곡이 진행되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인트로에 나와져 있는 E7 sus4. 네, <clears throat> chord name은 A sus4랑도 이제 같습니다. A sus4랑도 같은데 6번 줄 미는 치셔도 좋고 안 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 줄부터 검지손가락, 가운데 손가락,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에 레를 눌러주시고 약간 크게 손톱 등으로 이렇게 내리쳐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치신 다음에 랄라 솔 파 솔인데 이 랄라 솔 파 솔은 네, 이쪽 부분에 있는 맨 마지막에 있는 솔은 치셔도 좋고 요거 한 박자짜리로 만들으셔도 좋고, 여기 이제 박자가 조금 어려워요. 네, 이쪽 박자를 한번 보시면은요, 점 4분음표랑 또 반박자가 이렇게 나와져 있죠. 네, 박자는 어떻게 이제 외우시면 좋냐면은 따, 으, 딴, 따, 으, 딴, 그리고 솔, 라, 솔, 파, 솔, 하나, 으, 따. 그러니까 하나, 으, 따, 라, 솔, 파, 솔, 그리고 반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으, 네. 자, A add 9은 가운데 손가락으로 저는 이 노래에서는 이거 하나만 누르고 있습니다. 자, 손가락은 어떻게 되냐면은 랄라 솔, 네, 약지 손가락으로 랄라 솔, 다음 파 솔. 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볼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F# 마이너는 쉽게 누르는 방법은 A 코드를 한 줄씩 밑으로 이렇게 누르시고 검지 손가락으로 6번 줄, 네, 또는 그냥 F# 마이너 바레로 누르셔도 되세요. 네. 자, 요거는 편한 거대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C#7이 나와져 있는데 여기에 지금 아르페지오 패턴이 T321 이 패턴이에요. T321, T321, T321. 네, 이 패턴인데, 그럼 C#7, C#7은 C7을 한 칸 옆으로 이렇게 와주시면 되거든요. 원래대로 하면은 T321이니까 T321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1번 줄을 치면은 얘는 화음이 아니라서 C#7은 T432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그런데 여기 있는 요 3연음 셋 잇따는 표 멜로디는 다른 기타 하나가 더 멜로디를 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기타 하나, 얘는 안 치셔도 돼요. 안 칠 때는 5, 4, 3, 2 이걸로 치고 싶다 그러시면 5, 4, 3. 네, 다시 한번 볼게요. 5, 4, 3. 네, 아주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 둘 중에 하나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반주는 계속 이런 형태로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데, 두 번째 줄 가슴에 사무쳐 B-7이 5번 줄, 3번 줄, 2번 줄에 레. 아까 E7 sus4랑 상당히 흡사하죠? 네, 얘도 똑같은 E7 sus4라고 이제 그래도 구성하면 똑같은 애예요. 근데 좀 쉽게 하려고 이렇게 그 포지션을 바꿨고, 원 포지션은 B-7 바레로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자, 얘로 누르시면 되게 편하네요. 5, 4, 3, 2. 아까 C#7에서도 이거 했었죠. 똑같이 5, 4, 3, 2. 그리고 E7은 D를 두 칸 전진. 단. 네. 자, 그리고 또 A add 9에서 마찬가지로 여기 pulling off 나와져 있는 이 부분은 치셔도 좋고 안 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 어떻게 된 거냐면은 원래대로 하면 앞에서 5, 3, 2, 1, 이 부분이에요. 그런데 다른 기타가 또 나와요. 여기서 5, 4, 5, 3, 2. 자, 9플랫 도샵에서 새끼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으로 풀링, 그리고 검지손가락으로 라, 미 연결돼서 딴다다단 이렇게 치셔도 됩니다. 기본형이기 때문에. 자, 이거를 그리고 이 코드. 자, 이 코드에서도 잽싸게 꾸밈음으로 hammering pulling. 자, 이 코드는 요거 하나만 누르셔도 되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같이 두 개 누르셔도 되고요. F# 마이너. 그 다음 D 코드. 자, D 코드는 가운데 손가락 1번 줄 hammering. 근데 이 hammering을 상당히 세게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A add 9에서 F#, 손가락 이렇게 세 개만 사용되는데 여기 F# 마이너는 다 barre로 누르셔도 되니까요. Barre가 잘 되시는 분들은 barre 코드로 이렇게 누르셔도 되세요. 네, 저처럼 세 개씩 이렇게 같은 칸을, 또는 A 코드에서 F# 또는 맨 밑에 1번, 2번, 3번 줄 F# 이렇게 누르는 경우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니까 손가락 번호는 이게 좀 간단하긴 합니다. 누르는 거는 barre보다는요. 네. 자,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한 박자씩 나와져 있어요. 한 박자씩 B, E, A9, 그리고 다시 네, 여기서부터는 뭐 어렵지 않게 그냥 5, 3, 2, 1, 2, 6, 3, 2, 1, 2, F# 쭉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서 약간 좀 틀린 부분이 나와져 있습니다. 이쪽에 hammering pulling이 또 이제 반박자가 여기 hammering pulling이 나와져 있고, 요 부분도 좀 세게 하셔야 되세요.
네, D 누른 상태로 그리고 A add 9 그리고 F. 네, A add 9 새끼손가락 뗀 거고 여기에서는 F# 마이너가 이 상태에서 6번 줄만 눌러줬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한 박자씩, 네, 한 박자씩. 자, 그리고 반주법 다시 동일하게 나갑니다. 다시 이제 흰 눈 내린 날이는 날이면 들판에 서성이다 나갈 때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쪽이 자리는 똑같은데 박자만 틀려져 있어요. C#7에서 5, 4, 3, 2 나갈 때 5, 4, 3 hammering 빨리, 네, 5, 4, 3, 5 나가고, 원래는 네, 기타 하나가 이렇게 나갈 때 약간 좀 어려운 부분이 이제 등장합니다. 네. 아까 이쪽 부분에서는 여기가 간단했었는데 이게 조금 어렵네요. 여기서는 어떻게 나갈 거냐면은 6 라시 그리고 솔 라시 라 솔 라시 라 딴다다다단, 네, 딴다다다. 자, 손가락은 어떤 걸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이걸로 하면은 다시 바로 이렇게 나가야 되고, 저는 가운데 손가락으로 나가요. 죄송합니다. 자, 손가락은 편한 거대로 해주세요. 이걸로 하셔도 되겠어요. 근데 딴따다따단. 자, 가운데 손가락은 슬라이드 따다. 네, 슬라이드가 빠졌습니다.
같은 부분이고요. 네, 이쪽 부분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와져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간주 부분을 설명해 드릴 텐데, 간주 부분부터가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박자가. 그래서 박자를 제가 설명해 드리는 입으로 외우시는 박자를 좀 잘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있는 으따다단 16분 쉼표 부분이죠. 으따다단 요거 빼고 칩니다. 여기 으따다단 으따다다단다다 으따다다단다다. 손가락은 라, 라샵, 시 이거는 이렇게 가도 되고 따다단 단다다 미 파솔, 네, 단다다 미 파솔 그리고 시 솔. 네. 자, 미 파솔 바로 들어갑니다. 미 파솔 시 레. 자, 여기가 이제 새끼손가락으로 눌러져 있고 시는 가운데 손가락으로 올라왔는데, 여기 시, 라, 시 요 부분 시, 라, 예, 여기다 시, 라, 시, 시, 라, 시 이렇게 가도 되고, 단, 다, 시, 라, 시 이 시 칠 때 손가락을 바꾸고 올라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볼게요. 단, 단. 자, 또는 새끼손가락이 아니라 볼게요. 죄송합니다. 자, 저는 여기서 딱 새끼손가락으로 가면은, 네, 저는 이게 버릇이 돼서 여기에서 이렇게 잽싸게 움직이는데, 이거가 힘드시면은 그냥 새끼손가락으로 두 번씩 가셔도 좋아요.
네, 이쪽이 제일 어렵습니다. 그 다음 F 부분부터는 개방현 칠 때 하이 포지션으로 이동이 돼요. 하이 포지션으로 이동이 되면서 5번 줄에 8번째 칸 파랑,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에 라, 따단 따, 단 따단 따. 자, 요 파랑 계속 눌러주고 있죠. 엄지, 검지로 단 따다 따. 그리고 개방현 치면서 또 맨 앞으로. 그 다음 D 마이너 모양 딴 따다 레 라 미 레 레 라 미 레 레. 자, 난이도 상급 부분이 나옵니다. D 마이너부터 좀 멈출게요. D 마이너에서 레, 라, 미, 레, 레. 다음 C 코드 잡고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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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파, 솔. 아까랑 똑같은 방법이에요. 라, 시. 그리고 도, 시, 라, 도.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12플랫 미까지. 자, 여기 도를 새끼손가락으로 눌렀어요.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12플랫까지. 그리고 1번, 3번, 2번. 네. 그리고 이쪽 부분 F는 네, 아까 이제 눌렀었던 거랑 마찬가지인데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F가 미리 이렇게 눌러도 돼요. 네, 여기 똑같은 방법 파 누르고 발에 C 코드 딴 따단. 자, 아까는 2번 줄 라였었는데 여기서는 1번 줄 라, 1번 줄 레예요. 그리고 C 코드 바레. 나머지는 똑같아요.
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F 부분 조금 어렵습니다. 파 먼저 누르시고 도 검지손가락. 자, 레, 도, 라, 시 바레. 자, 이쪽은 박자가 조금 어려운데 미, 레, 레, 솔, 솔, 도, 미, 레, 레, 그리고 도, 미, 레, 레, 읍, 시, 레. 이 코드 누르시고 파, 솔, 6번 줄과 3번 줄 라. 파, 솔. 네, 어렵습니다. 그 다음 이제 간주 부분 끝나고 나서 또 이제 후주 부분이에요. 후주 부분인데 여기에서 이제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 으따다단 시도 두 따다단 시도 슬라이드 으따다단 시도 따다단 시도. 얘는 빼먹어도 돼요. 얘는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자, C도 그리고 여기 A는 D 코드를 10번째까지 갔어요. 10번째. 네, 여기서 D 이렇게 누르지 마시고 하프 바레를 같이 누를게요. 9번째 3개 누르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2번 줄 라. 자, 사이사이에 있는 애들은 요거 박자 때문에 넣은 거라서 안 쳐도 돼요. 그래서 자, 드르륵을 어떻게 하냐면 엄지, 검지, 중지. 네. 엄지랑 검지가 중지가 빨리 돼요. 네, 여기는 12는 같이 이렇게 눌러놓고 바레로 누르는 게 편안할 거예요. 그래야 F# 마이너를 누르거든요. 네. 네. 여기서도 사이에 있는 요거는 안 치셔도 돼요. 그리고 C# 바레.
그 다음 7, 검지손가락으로 7, 이걸로 또 barré. 그리고 여기는 A는 A half barré 이 모양인데, 이 미는 여기에 있는 개방현 미를 쳐도 돼요. 네, 요거 개방현 미 쳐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B 마이너. 자, B 마이너를 3개만 누르시고 새끼손가락으로 라를 누릅니다. 그리고 또 새끼손가락이 옆으로 이동, 가운데 손가락은 그대로 있죠. 네. 자, 이쪽 부분이 조금 어려운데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A 부분 첫 번째 A 부분, 그리고 F# 마이너, B 마이너를 네, 아홉 번째 칸에서 누른 거예요. 이거를 아홉 번째 칸에서 누르시고 똑같이, 그리고 이 상태에서 C#, 그리고 3개 이걸로 해도 되죠. 이게 반복이에요. 이게 반복이고 아랫부분에서도 이제 똑같이 반복이 됩니다. 자, 맨 뒤에만 조금 틀려져요. 맨 뒤에 이쪽 부분 아까 여기서 그리고 C, 레를 같이 누르고 새끼손가락으로 라, 그리고 개방현 2번 줄 C랑 6번 줄 그리고 A half barré. 그리고 이제 dal segno 2로 들어가면서 dal segno 2로 들어가서 반복적으로 이제 나가다가 fade out이에요. 이쪽에 이 용어는 repeat DS 2 time only and fade out. 이 도드리표는 DS 2 time, 그러니까 dal segno 두 번째 거 할 때만 사용을 하고, 그리고 여기서 fade out을 해라 라는 뜻이에요.
자, 오늘은 지금 그 옛사랑이라는 노래를 좀 이제 살펴봤는데, 옛사랑 노래가 아랫부분이 그 마지막에 살펴봤었던 후주 부분이 상당히 조금 포지션이 어렵습니다. 근데 하이 포지션이 이렇게 나가는 부분인데, A, 네, 이 부분, 그리고 F 샵을 미리 눌러 놓으세요. F 샵 마이너를. 그리고 나간 게 똑같이, 네. 그리고 C 샵, 네, 이것뿐이 없어요. 그리고 B 마이너, 그리고 다시 A로 갈 때는 가운데 손가락이 이동. 네. 다시 네. 이 포지션 이해만 좀 잘하시면은 이문세 씨의 명곡 옛사랑도 충분히 가능할 듯 싶습니다. 네, 오늘 같은 날씨에, 요즘 같은 날씨에 되게 어울리는 운치 있는 곡인데 기타가 조금 어려워서 그 운치를 제대로 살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영상 보시고 좋은 연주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곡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